사이키쿠스오의 재난. 아, 저희 교복인가요? 아, 근데 캐릭터가 너무 혐오스러운데요? 아니, 그러니까 안경 벗고 머리 검은색으로 하면 잘생겼을 것 같은데.
저것도 다 의미가 있어요. 머리에 하고 있는 거랑 안경도.
아, 그래요?
僕の名前はサイキクスオ。超能力者である。ある平凡な夫婦の間に生まれた男の子は、平凡とは言い難かった。生後いっかげつで歩くことができた。
저 부모님은 저걸 그냥 당연하듯이.
つまり僕も今や高校生である。生まれた時から全てを与えられた世界一幸せな男。冗談じゃない。僕はたくさんのものを奪われたのだ。何かを成し遂げた時の達成感も、サプライズパーティーでサプライズすることも僕にはできないのだ。怒りも悲しみもない代わりに、喜びも楽しみもない。それが僕の人生だ。
아, 오히려 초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자신은 불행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배부른 소리 하고 있죠, 주인공. 일단 주인공은 표정이 계속 무표정으로 일관하는 느낌입니다.